안녕하세요. 오늘은 대만에서 온 음, 생일 선물을 언박싱 해볼 거예요. 아는 언니가 생일이라고 택배를 보내줬어요. 박스가 터질 것 같다고 했었는데 음, 처음에는 쇼핑백이 들어있네요. 베이베어 너무 귀엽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타타를 보내줬어요. 대만의 빅 세븐일레븐인가? 에서 팔았던 인형인데 언니한테 부탁해서 받았어요. 짱기. 그리고 편지. 이건 뭘까요? 에그롤! 에그롤 먹고 싶다고 했는데 언니가 에그롤 넣어줬나봐요. 어? 언니가 못 보내준다고 했는데 밀크티 유튜버 보고 너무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센스. 저설탕. 우와, 무슨 티를, 대만에 이런 티들이 엄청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티를 같이 넣어줬나봐요. 무슨 티인지 잘 모르겠지만 언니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무슨 티인지. 그 엄청 엄청 많은 과자들을 보내주셨어요. 이거는 맛있나봐요. 이거를 이렇게. 아, 줄줄이 과자 같은 건가? 누들이라고 하는 거니까 라면땅 같은 느낌의 과자인 것 같아요. 박스가 너무 크니까 다 이렇게 빼서 언니가 보내줬어요. 이 과자를 저번에도 한번 보내줬는데 이 과자가 진짜 진짜 짱 맛있어, 짱. 초코 과자를 진짜 좋아하면 엄청 이 알린이라는 아이를 엄청 좋아하는데 언니가 그거를 기억해서 줬나 봐요. 아, 이거 텀블러 백인가 봐요. 너무 귀엽다. 여기다 텀블러 넣고 다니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 이거는 다른 맛 누들 과자. 근데 이 안에 아예 공기가 안 들어있는 것 같아요. 공기가. 아, 아 얘는 또 공기가 들어있네? 뭐지? 좀 있으면 애들 크로스핏 하는 동생들을 만나러 가는데 몇 개 가지고 가봐야겠어요. 가지고 가서 맛 평가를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무슨 과자인지 모르겠는데 미미 크래커라고 생각했는데 뭔가 단짠 단짠한 과자인 것 같아요. 여기 옆에 무슨 가루들 같은 게 묻어있는 거 보니까. 그리고 에그롤을 또 보내줬어요. 아, 이건 다른 건가? 이렇게 두 개는 다른 건가 봐요. 뭔지 잘 모르겠는데 먹어보고 싶어요. 이거 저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거 한국에서도 파는 건데 어? 이거 이 맛은 처음 본 것 같아요. 이 딸기 초코맛? 이거 저 진짜 좋아해요. 한국에서 엄청 많이 사 먹을 만큼. 근데 언니가 또 기억해서 사줬나 봐요. 오, 아, 또 다른 티를 준 건가 봐, 이거는. 지금 이거 준 거랑 다른 맛인 건지 모르겠는데 또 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여러분들, 이거 젤리 유명한 거 아시죠? 대만에 가면은 꼭 사온다는 젤리. 이거 저번에는 리치 맛이랑 망고 맛이었나? 줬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음? 무슨 구아바! 구아바 맛이네요. 구아바 맛. 신기해. 엄청난 많은 과자들이 있는데 진짜 대만어라서 하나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먹어보고 다시 이거 얘기하러 올게요. 그리고 펑리수! 대만에 가면은 꼭 사온다는 펑리수. 대만을 한 번도 안 가봤지만 어? 펑리수가 맞나? 펑리수 같은 과자인가? <laughs> 파인애플 케이크. 펑리수가 아닌가 봐. 그냥 애플파이라고 적혀있는데 여기 아예 한글로 적혀있어. 언니가 액세서리 회사에 다니는데 거기에서 판매하고 있는 액세서리를 언니가 보내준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때 무슨 색깔이 좋으냐고 물어봤는데 보라색, 저는 아미니까 보라색을 좋아한다 해서 보라색 팔찌를 보내줬어요. 어, 작은 것 같은데 못 차는 거 아닌가? 팔찌? 그래도 작은 편은 아니었는데 거의 끝에다가 찼어요. 그리고 우와! 어머! 이거 봐요. 알린 숟가락이랑 포크. 제가 알린 그때 너무 귀엽다고 했는데 기억하고 사줬나봐요. 너무 귀엽다. 그럼 저는 이런 아몬드 같은 게 위에 있는 과자를 좋아하는데 언니가 이런 또 과자를 보내줬어요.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땅콩 샌드 같은가 봐요. 웨하스에 땅콩 크림 같은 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라임 크림. 헉, 맛있을 것 같아, 라임. 오, 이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얘도 땅콩 과자인가 봐요. 땅콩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 거 보니까 너무 맛있겠다.
<laughs> 엄청나게 많은 생일 선물을 받았어요. 감동이에요. 언니에게도 저도 선물을 곧 보낼 거지만 언니 생일이 시월이라서 시월에 맞춰서 언니 생일에 맞춰서 선물을 보낼 거였는데 그때 또 다른 저의 생일, 음, 선물 영상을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얼굴을 재금하게.
얼굴 다 가리고
최대한 자연 포토샵을.
이거 뉴진스 아니야?
머리카락은
아, 뭐야 뭐야 뉴진스?
긴 머리 아니어서 실패. 긴 머리 아니어서 실패.
아직 안 먹었는데 왜 짜, 아, 왜 짱하는 거냐고.
엄지 엄지 엄지.
아직 안 먹었는데. <laughs>
너무 비웃었네.
너무 비웃어. 여기 찍히고 있다고. 근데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아, 맞다. 하나, 둘.
근데 진짜 궁금한데 왜 하는 거야?
이거, 이거 영상 길이
편집점.
오디오도
맞추게.
편집점.
맞추고. 사랑만 본다.
이거 그 한국 과자에 있는 맛인 것 같은데?
살짝 고소미 엄청 두꺼운 맛인 것 같아.
음.
어, 그 뭐 약간
이런 파이 맛 같은 거
그래 그래
전혀 모르겠어.
나는 것 같아.
어어 그런 거. 근데 뭔가 옛날에 먹었던 기억이 나는 그런 과자?
응, 맞아, 맞아.
요즘은 못 봤어요.
옛날에 먹은 과자 맛.
요즘은 못 봤어.
더 진다.
그치? 참된 유튜버야.
무슨 맛인지 알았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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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뭔데? 참깨 스틱.
아, 오, 진짜.
아, 길다란 거.
어, 약간 그거보다 덜 진한 맛.
그리고 뭔가 얘가 그러니까 그거 이름을 모르겠음.
식감은 다른 과자가 있는데? 음.
그런 거 하비스틱. 그런 거 같지? 그 녹색 과자.
그래, 이거 맞아 맞아. 내가 생각한 거 이거야.
뭐, 뭐, 뭐?
응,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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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비스트? 응. 마, 음, 비슷해.
음, 음, 근데 얘가 조금 더 두껍고 더 뭔가 담백해요.
덜 맛, 어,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약간 목 맥히는 그런 느낌?
응.
목이 턱턱 막히는데? 나 진짜 마실 거를 하나 놓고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아.
아, 이거 이거 이렇게 놔줘요, 이거. 오케이 오케이. 이거 오케이 오케이.
나도 나도. 어, 여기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그래서 다음은 뭐라고? 파인애플? 파인애플 과자? 못 먹히는구나.
살짝 펑리수 같은 느낌.
황미수. 일 년 동안? 근데 콘- 콘서트 중간부터 힘들었다고 맞아.
맛있다. 생긴 게 마가레트인데?
반반? 너 먹었어? <laughs> 맛있어.
음. 얘는 어디서 먹어봤는데?
맛있어. 맞아. 근데 이것도 어디서 많이 먹어본 것 같아. 맛있어. 근데 살짝.
냄새 그거 같은 애플파이라 써있는 그 과자 알아요?
아, 그 초록 색깔, 초록 색깔 약간.
뭐지?
근데 이거 말고, 음, 그러니까 이렇게 똑같은 게 있어. 사, 무슨 그것도 무슨 그랑 같은 건데?
그랑?
무, 무슨 그랑 이런 거 건데. 이번엔 이거 먹어볼까?
그랑시아.
난 너무 궁금해.
여기도 넣어줘.
그랑시아?
응?
기다려봐. 어, 이거다, 이거! 그렇지!
아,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여기 뭐야? 어, 이거 살짝 바다 코코넛인 것 같아. 아, 이거 세 개밖에 안 들어있네?
나는 이거 먹을래, 그럼.
코코넛.
음.
바다 코코넛인데 코코넛 맛이 더 강해.
음, 재료를 아끼지 않았구나. <laughs> 그냥 아, 쪼개져 있네요. 음, 음. 저 바삭해.
나 바삭해?
<laughs> 더 바삭하고 코코넛 향이 더 강한
네.
진짜 난 이거 일 등.
이거? 고맙습니다.
진짜.
나도 전.
라면 땅.
나도.
나 딸 수 있어.
아, 운동하는 사람이 떴게.
아니, 아니야, 나 딸 수 있어. 나 다 땄거든?
어, 어,
<laughs> 어디 엄마 그렇네.
약간 빨간 색깔 예상해봅니다.
빨간색?
어, 에녹, 에, 에녹? 에낙, 에낙.
근데 약간 그 애낙이랑 조금 다른 게 미묘한 그 끝맛이 좀 더 후추 처리가 강한 느낌?
아,
우리 얘도 뜯어보자.
이거 오레오, 각.
어, 아니, 뭔가 오레오.
검정색이면 내가 진짜 박수 쳐야지. <laughs>
야, 라면인데?
에이, 얘도 라면이야.
어.
약간 데리야끼 맛이 나?
다른 라면 과자.
근데 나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laughs> 바베큐 맛?
색깔이 색깔이
막 이런 거?
아니야, 와사비 색깔이야.
아니, 너무 미식 연- 연구 같아, 음식 연구가.
똑같은 거 아니에요, 맛?
아니, 아니야, 달라.
아니야, 달라. 좀 더 마일드한 맛?
어, <laughs> 말지.
네. 얘한테 가려졌어 지금 맛이.
맞아. 그러니까 얘 먼저 먹었어야 되는데.
빨리 이거 리뷰해주세요.
이건 살짝 위에 아몬드 같은 게 올라가 있거든?
아, 여기 약간 입체적으로 느껴지네.
진짜 너무 잘한다.
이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런 거. <laughs> 에이에스엠알?
이거, 이거, 이거 왜 해?
그, 아, 에이에스엠알.
<laughs> 유튜브 많이 보는구나, 다들.
되는 프렌치 파이야.
아, 아, 안 돼, 안 돼! 빨리 까, 빨리 까! 사 분 남았다, 사 분 남았다, 사 분 남았다.
아, 이거 빨리 먹어야 돼, 빨리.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되오니 분수대 안에 계신 분들은
처음에 향만 느껴지고
음.
분수대 밖으로 나와주시기
눈에
아무 맛도 안 나.
바랍니다.
띄네잖아.
아무 맛도 안 나.
<laughs>
감사합니다.
향이 처음에 딱 올라오고 아무 맛도 안 나.
아, 그러네.
버터가 좀, 버터가 나고.
응.
안 단 눈에 띄네, 나.
냄새.
단 거 빼고 아래만 <laughs> 먹었을 때.
음, 위에 그거가 없네.
껍질만 이렇게.
근데 나 이거 좋아해.
그래도 향은 있어.
아, 그럼 너가 한 입 더 해.
향은 있어.
난 껍질만 좋아해.
나도. 나도 그 위에만 좋아해.
이거 위에만 이렇게 뜯어 먹으면. 안 돼, 우리 삼 분 남았어. 빨리 이거 해야 돼. 뭔진 몰라도.
구아바 젤리.
구아바 젤리.
우리도 하자.
먹었어?
응.
어때?
나는 별로야. <laughs>
맛있는데?
이거 그건데? 스파이민트 껌 맛.
아, 스파이민트가 뭐야?
이게 뭐야?
후레, 후레쉬민트 말고?
이게 뭐야?
맞아요, 그거.
노란 거?
아니.
아니야?
응.
그 초록 색깔,
약간, 약간, 약간 초록색
초록 색깔 거.
초록 색깔, 분홍 색깔 이렇게 있는 거 있어.
느낌.
근데 맛있는데?
응?
난 그냥 과일 같은데?
응. 나는 맹맹한 맛을 좋아하나 봐. 이게 제일 맛있어.
역시 자극적이지 않은, 살찌지 않는 맛을 좋아하는.
맞아. 난 이런 거 좋아하는데.
맹맹한. 그러니까 이런 거 약간 짭조름하고 막 달달하고.
나도. 제일 맛있어.
네네.
인정하게. 이거 너 해.
아, 이거 나 해? <laughs> 어, 예.
리뷰 끝. 안녕.